안녕하십니까. 기상청 예보관 윤익상입니다. 칠월 십사일 날씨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먼저 특보 현황을 살펴보시면, 아, 오늘 그 내륙 많은 지역에서 어, 삼십 도를 웃도는 지역이 많았는데요. 내일은 구름대에 의해서 오늘보다 일, 이 도가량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, 어, 내륙 일부 지역에 내렸던 폭염주의보는 그 십육 실기에서 모두 해제됩니다. 아, 그리고 이번 그 강수 이후에 뭐 큰 더위는 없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현재 실황을 살펴보시면, 어, 제주도 남쪽으로 장마전선이 위치해 있고, 어, 우리나라는 대부분 맑은 구역에 놓여 있지만은 내륙을 중심으로는 그 하층운이 끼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내일은 그 상해 북쪽에 위치한 저기압이 점차 발달하면서, 어, 그에 따라 장마전선도 북상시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내일 오후나 밤부터, 어, 남서부 지방부터 비가 시작돼서 어, 모레는 그 저기압이 서해상에 위치하고 그에 따라, 아, 장마전선도 중부지방까지 이제 북상할 것으로 예, 예상되기 때문에, 아, 전국에 걸쳐 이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어, 이 비는 그 모레 전반까지 좀 이어지는 곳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이어서 그 기압계 동향과, 아, 이번 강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보시는 그림은 그 오백 헥토파스칼 칠 일 평균 고도장과, 아, 평년과의 편차를 나타내는데요. 노란색 계열은 평년보다 고도가 높은 구역, 아, 하늘색 계열은 평년보다 고도가 낮은 구역을 나타냅니다. 아, 우리나라 대부분이, 어, 평년보다 고도가 높으면서 북태평양 고기압도 그 예년에 비해서는 그 많이 발달해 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. 아, 그리고 그 북태평양 북부에서 캄차카 부근으로, 어, 고도 편차가 이제 높은 구역이 나타나 있는데요. 이 부분이 우리나라 기압계 흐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, 있습니다. 아, 실제 일기도를 통해서 보시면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에서, 어, 캄차카 부근의 전리, 예, 저지 고기압이 계속해서 위치하면서, 어, 그 서쪽에, 어, 전리 저기압도 거의 정체하거나 느리게 이동을 하고, 어, 그에 따라 우리나라 부근에도, 어, 기압계가 거의 정체를 하면서, 어, 동서 흐름이 저지되고 이제 남북류가 좀 강화되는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그에 따라 이제 북쪽에서 한기가 남하하고, 어, 우리나라가 그에 따른 그 상층 고래 영향을 계속해서 받기 때문에, 어, 장마전선을 북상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. 아, 이런 흐름을 바탕으로 그 강수에 대해서, 이번 강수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보시는 그림은 그 내일 밤에 그 하층 기류와 아, 상당온이, 아, 그리고 하층 강풍대를 나타내는 밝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하층 강풍대를 나타내는 그림인데요. 어, 보시면 어, 상해 북쪽에 어, 저기압 중심이 위치하면서 어, 그 전면으로 이제 남서류에 의해서 어, 하층 제트가 강화되고 어, 고상당온이 많은 수증기를 어, 우리, 우리나라 남서쪽으로 좀 유입시키면서 어, 내일 오후나 밤부터 남서쪽부터 이제 비가 시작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. 어, 보시는 그림은 그 모레 오전 아홉 시인데요. 보시면 저기압 중심이 어, 서해상까지 위치해 있고, 어, 하층 강풍대도 어, 그 전 시간에 비해서 이제 상당히 강하게 이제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어, 남쪽으로부터 수증기를 좀 많이 우리나라 쪽으로 유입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따라서 어, 우리나라는 그 전국에 걸쳐 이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이 보시는 그림은 그 모레 밤인데요. 보시면 어, 하층 강풍대는 남쪽으로 좀 처져서 지나가고, 어, 우리나라 부근으로는 그 하층 강풍대는 이제 다소 약하지만, 어, 저기압 중심이 여전히 그 태안반도 부근에 위치하면서, 어, 기압, 저기압 이동이 상당히 이제 느린 상황에서, 어, 강수 강도는 약해지지만, 어, 모레 밤 글패까지도, 어, 우리나라 부근에서, 어, 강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보시는 그림은 그 연직 단면을 통해서 그 모레 오전에 강수 피크타임과 지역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. 어, 보시면 그 기류가 남쪽에서 올라오면서, 어, 우리나라 대부분 지역에서 그 상승 흐름을 타면서 그에 따라, 아, 구름대도 이제 높게 발달하고 있는데요. 어, 그 중에서도 그 남해안 부근, 남해안 부근과 어, 중부지방 쪽으로 더 강한 그 상승류가 나타나면서, 어, 구름대의 높이도 약 팔 킬로미터 이상까지 나타나면서 강한 강수대가 이 지역에 좀 집중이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강수 그 피크타임은, 어, 보시는 그 아홉 시 전후에서 그 구 일 오전 전반적으로 이제 강한, 에, 그런 시간대가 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정리를 해보면은 그 우리나라 주변의 기압계가 정체하거나 느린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, 아, 강수 지속 시간도, 어, 좀 길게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아, 강수 원인을 살펴보자면 발달하는 저기압 접근으로, 아, 장마전선을 북상시키고, 어, 그에 따른 그 하층 제트가 강화되면서 많은 수증기가 유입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중부지방에는, 어, 저기압 전면 수렴대에 의한 강수, 그리고 제주도와 남해안, 동해안에는 그 지형 효과가 가세되면서 좀 더 강한 강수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강수 시종 시각을 살펴보면, 어, 내일 오후나 밤에 남서부 지역에서 비가 시작돼서 모레 전국으로 확대되겠고, 어, 이 비는 그 일요일까지, 일요일 아침까지 좀 이어지는 곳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
아, 강수 집중 시간대를 살펴보면 그 십육 일 오전이 되겠고요. 아, 예상 강수량을 살펴보시면, 어, 전국적으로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, 많은 곳 특히 그 남해안이나, 아, 동해안 지방에서는, 아, 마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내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주말 야외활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날씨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